자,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예, 스포츠국장입니다, 여러분들. 예, 반가 반가. 일주일 동안 안녕하셨습니까? 자, 오늘도 금주의 예, 아이즈원 티엠아이 뉴스 십일월 삼일 밤 열한 시에 보내드립니다. 출발하겠습니다. 뿅! 자, 첫 번째 소식, 시월 이십칠일이죠. 시월 이십칠일 아이즈원, 예, 인천공항으로 입국했습니다. 이날 그 일본, 예, 일정을 마치고 입국을 했는데, 먼저 인천공항으로 다섯 명, 예, 장원영, 민주, 채연, 채원, 유리 이렇게 다섯 명 먼저 입국했고요. 에, 오후에 김포공항을 통해서 사쿠라, 유진, 예나, 은비, 혜원 이렇게 또 입국을 했네요. 그 히토미는, 에, 나중에, 예, 나중에 혼자 이십구일 날 김포공항을 통해 입국을 했습니다. 아, 이렇게 또 다양하게 또, 예, 입국을 하는, 예, 비행기 편이 일정이 좀 짧다 보니까 비행기 편이 그렇게 한꺼번에 나오지 않았나 봐요. 또 한일 관계가, 예, 그닥 좋지 않기 때문에, 예, 비행기 편 구하기가 좀 힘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소식. 자, 에피소드, 에너지캠 에피소드 마흔두 번째 에피소드가 나왔죠. 예, 중요한 부분 티엠아이로 간단간단하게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아, 이날 그 예나 생일 축하 축하, 예, 있었고요. 두 번째로 은비는 동생을 꼭 안아주네요. 예, 은비는 동생들을 사랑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예나는 나코에게, 에, 말, 에, 발음, 예, 언어의 발음을 알려주고 장난을 때려치고 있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 태국, 에, 케이콘 리허설 장면 이렇게 나왔고요. 다섯 번째, 아, 리허설의, 에, 준비 과정, 그거를 또 화면 체크, 에, 우리 지원은 프로다, 예, 이렇게 또 프로의식을 가진 우리 아이즈원 멤버들의 모습이 또 나왔습니다. 그 다음에, 에, 민주는 윙크 고민, 예, 피트, 예, 피처링은, 예, 나코하고 히토미, 예, 민주를 보고 윙크 고민하는 민주를 보고 나코하고 히토미가 부러워하는 모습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채연, 예, 문고리에 갑자기 어깨를 부딪혔죠. 예, 쿵 문고리에 부딪혀서 무척 아파했습니다. 그리고 에, 레드카펫 행사 참여한 장면이 좀 있었고요. 예, 케이콘 레드카펫입니다. 그 다음에 채연은 에, 아까 내가 문고리에 어깨 부딪혔다고 그랬죠. 예, 원영을 놀리는데 귀신입니다. 예, 우리 막내, 막내둥이 장원영 양, 예, 놀리는데 귀신. 그 다음에 낙고꾸라가 등장했죠. 낙고꾸라. 에이치케이티 사십팔 출신의 케미가 일단 좋습니다. 오늘은 엔딩이다. 예. 둘 다 다 먹었다는 거죠. 예. 그 다음에 예나 공연 중 생일초 끄는 댄스 보여줘. 미션, 예, 성공. 예. 그, 이제, 케이콘 공연 중에 그 팬들이나 이 생일 그 케이크 모양을, 예, 갖고 들어왔어요. 그래서 이제 생일초 끄는, 예, 예, 댄스 퍼포먼스를 또 보여주면서 미션을 성공을 했죠. 예, 은비 마지막으로 예나가 별명을, 예, 만들어줬답니다. <laughs> 예, 예나 역시 예나 재밌어요. 예. 요새 그 장성규가, 예, 선을 넘는다고 그러죠. 예, 은비 언니가 요새 선을 너무 잘 넘는다. 예, 위태위태하다는 거죠. 선을 너무 잘 넘는다. 그래서 예, 선넘비라고, 예, 선넘비라고 이렇게 별명을 또 예나가 은비한테 지어줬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에너지캠, 예, 사십이, 예, 에피소드 사십이는 이렇게 마무리됐고요. 시월 이십구일이네요. 시월 이십구일 날 아이즈원 데뷔 일 주년. 아, 축하드려요. 박수. 자, 아이즈원 데뷔 일 주년이 됐습니다. 아, 작년 이맘때쯤이죠. 예. 자, 아이즈원이 데뷔를 했었습니다. 그때 아, 라비앙 로즈로 데뷔를 했었죠. 아주, 예, 프로듀스 사십팔 이후에 아주 기대감 있게 데뷔를 했고, 아, 바쁘게 일 년을 지냈습니다. 예. 이날 그 브이라이브 방송이 좀 있었어요. 그래서 내용을 대충 그 티엠아이로 보면은, 에, 본인들이 자축송이죠. 자축송. 예. Congratulation, congratulation, congratulation. 예, 축하송. 예. 자축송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예, 그랬구나. 보통 우리 전 그 예능에서 게임했을 때 엑스맨에서 그랬구나 같은 거 있었죠. 그랬구나. 손잡고, 예, 멤버들끼리. 그 예나하고 유진은 그랬구나 하면서, 예, 착하게 끝냈고요. 혜연하고 민주는, 어, 민주가 내 옷 입어서 좋아. 예.
예, 혜원이 그 옷을, 예, 민주가 자주 입나 봅니다. 그래서 민주가 <laughs> 내 옷 입는 게 좋다고. <laughs> 예, 마음이 아닌 소리죠. 예. 그다음에 사쿠라고 히토미, 예, 둘이 이제 그랬구나 했는데 히는 너무 열심히 진짜 동생 같아. 이건 진짜인지 가짜인지 모르겠어요. 예. 하여튼간 히는 너무 열심히 하고 동-, 진짜 동생 같다고. 그 다음에 세 번째로 일 주년 케이크 등장했죠. 일 주년 케이크. 예, 모형 케이크입니다. 모형 케이크. 그 다음에 사쿠라가 한국어가 많이 늘었어요. 아, 이거 이때 그, 어, 한국말로, 예, 어떤 그, 그 얘기하는 거 들어보니까 와, 퀄리티가 상당히 많이 늘었습니다. 사쿠라가. 아, 놀랬어요. 제가 보고서. 그래서 이 티엠아이로, 예, 사쿠라의 한국어 실력은, 예, 예, 사나 못지않다. 사나. 예, 예, 트와이스의 사나 못지않다. 하여튼간 사쿠라, 예, 사나만큼 유명해졌으면 좋겠네. 자, 그리고 다음, 예, 소식. 십일월 삼십일이죠. 사쿠노키, 미야와키 사쿠라의 사쿠노키 시, 이야기. 예. 자, 라디오 방송 이야기 티엠아이로 짧게 짧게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아이치현 발매 이벤트 다음날 녹화했답니다. 예, 아이치현 발매 이벤트가 하이터치에죠. 예, 하이터치에 아이치현에서 있었던 뱀파이어 발매 이벤트 하이터치에 그 다음날 녹음을 했다고 그러네요. 그 다음에 두 번째 티엠아이, 예, 사쿠라가 귀를 뚫었답니다. 귀. 예. 귀걸이를 하기 위해서 그전에는 그냥 이렇게 걸기 형식으로 이렇게 귀걸이를 걸었는데 이번에는 피어싱, 예, 뚫었다고 하네요. 예. 예, 티엠아이로 또 <laughs> 사쿠라가 고, 예, 고자질 아닌 고자질, 예, 했죠. 은비는 여덟 개 뚫었답니다. 양쪽 좌우 네 개씩 해서, 예, 여덟 개 귀를 뚫었다고. 그래서 귓볼에다 안 하고 여기 귀 위에다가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뚫었답니다. 그래서 아주 그 sensible, 예, 센, 센시, 센시티브 하다고 해야 되나요? 예, 하여튼간. 근데 이제 무척 아플 줄 알았다는데, 예, 그렇게 아프지 않았다고. 예, 참을만 했다는 거죠. 예. 그 다음에 히토미도, 예, 같이 갔답니다. 히토미랑. 그래서 히토미도 했다는 얘기가 있습니다. 하여튼간, 예, 예, 태어나서 처음으로 귀를 뚫어봤다. 예, 피어싱 했다. 이렇게 또, 예, 티엠아이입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 소식. 시월 이십구일 데뷔 일 주년. 예, 좀 전에 말씀드렸죠? 예, 데뷔 일 주년. 벌써 일 년 지났다. 예. 그리고 그 전반적인 사쿠라의 사쿠노키는, 예, 일 년을 회상하는 그런 사쿠노키였습니다.
그 다음에 그 마마 재팬, 예, 회상이 있었죠. 예, 채연과의 댄스 추억. 그 마마 재팬에서 작년에 마마 재팬에서 채연과 그 무대 정중앙 그 사이타마 슈퍼아레나에서 있었던, 예, 마마 재팬에서 채연과 무대 정중앙에서 그 댄스를 둘이 동물 둘이 같이 췄었죠. 예, 그래서 자기 얼굴이 크게 화면에 나와서 깜짝 놀랐다고. <laughs> 하여튼간 재밌었습니다. 그 다음에 게릴라 콘서트, 예, 데뷔하고 나서 얼마 안 있어서 게릴라 콘서트 했었죠. 그때 너무 감동 먹었다고. 예, 사쿠라가 회상하는 겁니다. 티엠아이로. 예. 그 다음에 라비앙 로즈 준비 기간이 너무 힘들었다고. 예, 프로듀스 사십팔 이후에 어느 정도 이제 한국 시스템에 적응해가는 찰나였지만 그래도 자기는 일본에서 왔고 언어도 서툴렀고 그 다음에 한국 시스템에 대해서 상당히 몸에 익어가려고 하는 상태였기 때문에 처음에 상당히 힘들었다고 합니다. 준비 기간 동안. 그래서, 에, 위즈원들을 생각하고 열심히 했다. 뭐 그런 식으로 또 표현을 하네요. 예. 일 년을 되돌아보는, 음, 사쿠라입니다. 그 다음에 십이 일만, 데뷔 십이 일 만에 일 위 한 거 놀랐다. 예, 엠카, 엠카운트다운에서, 엠넷 엠카운트다운에서 일 위 했었죠. 첫 일 위, 십이 일 만에, 데뷔 십이 일 만에. 그 다음에 이제 비올레타, 두 번째 앨범 비올레타로 케이비에스 일 위 한 게 더 놀랍다고. <laughs> 공중파를 알죠? 예, 확실히, 예, 사쿠라는 방송쟁이야, 방송쟁이. 예, 케이비에스 일 위 한 게 더 놀랬답니다. <laughs> 그 다음에 그 첫 서울 콘서트, 어, 한 달 준비했답니다. 한 달. 예, 티엠아이입니다. 예. 서울 콘서트 준비를 한 달 준비해서 첫 서울 콘서트를 준비했다고. 그 다음에 콘서트 후에는, 어, 민주는 집에 갈 때까지 울었다. 예, 민주썰이죠. 민주 티엠아이. 예, 집에 갈 때까지 울었답니다. 서울 콘서트 끝난 다음에. 자, 그 다음에 그 공지사항이죠. 십일월 십오일 날 이 주간 한정으로 영화가 공개된답니다. 아, 지난주에 제가 한 번 말씀드렸었죠. 아이즈원 더 뮤비. 예, 콘서트, 서울 콘서트, 어, 그거를 무비, 예, 영화로 만들어서, 예, 포디엑스로, 예, 상영을 한답니다. 포디엑스. 예, 사쿠라가 의문을 갖는 게, 예, 포디엑스면은, 어, 자기네들이 루마추, 루머 있죠? 루머. 예, 루머 댄스 할 때 의자가 막 흔들릴지 의심스럽다고, 궁금하다고. <laughs> 티엠아이로 또 사쿠라가. 하여튼간 재밌어요, 사쿠라. 예, 요렇게 해서, 예, 사쿠노끼가 마무리됐습니다. 아, 재밌었는지 모르겠네요. 전 재밌었어요, 사쿠노끼 라디오 들으면서.
자, 시월 삼십일일, 예, 여섯 번째죠. 혼다 히토미의, 혼다 히토미의, 예, 본전, 본전 임미양이죠. 예, 월드 개추 소식. 요거는 좀 방송이 십오 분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짧습니다. 예, 그래서 간단간단하게 티엠아이로만 간단하게 전해드릴게요. 자, 첫 번째 소식. 어, 할로윈이네요. 어, 오늘 할로윈이라고. 예, 십일월 삼십일일이 예, 할로윈. 그 다음에 하이라이트, 예, 뱀파이어 자매곡이라고. <laughs> 이게 이제 하이라이트 부분에 그 어떤 컨셉 자체가 뱀파이어 컨셉이랍니다. 그래서 일본 뱀파이어하고는 상관은 없지만, 예, 자매, 자매곡이 돼버렸다고 이렇게 또 얘기하네요. 그 다음에 희짱은 운동을 안 좋아한답니다. 예, 티엠아이죠. 예, 운동을 거의 안 한대요. 예, 운동을 별로 좋아하지도 않고. 그 다음에 그 희짱이 제일 하고 싶은 거, 예, 본인이 제일 하고 싶은 거는 어, 장원영 양하고 사쿠라 양이 일본 그 티지씨, 아, 티지, 티지씨 맞나요? 도쿄 걸스 컬렉션? 거기서 그 런웨이 했었죠, 모델로. 아, 자기도 런웨이를 꼭 하고 싶답니다. 아, 장원영 양하고 히, 그 사쿠라 양이 하는 거에 대해서 상당히 좀, 음, 하고 싶은, 예, 질투심을 느낀 것 같아요. 예, 런웨이를 꼭 하고 싶답니다. 예. 해야죠. 우리 히토미 양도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예. 그 다음에, 음, 조만간 대입시험 있지 않습니까? 대입시험. 예, 그래서 이번에 대입시험에, 예, 도전하시는 여러 우리 학생분들, 예, 수험생 여러분들한테 성공을 기원하는 또 축하 멘트를 또 보냈고요. 에, 히토미가 좋아하는 치즈, 예, 얘기하면서 치즈 많이 먹고 힘내세요. 이렇게 또 간바리마스, 예, 힘내세요 하네요. 이렇게 해서 월드 개추 소식 또 간단하게 티엠아이로 끝내봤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일곱 번째 십일월 이일이네요. 예, 드디어, 예, BLOOM IZ, 예, 트랙 리스트가 공개됐습니다. 자, Blooming이라는, 아, 아, 네 번째 소식 얘기 안 했군요. 십이월 이십구일 날 아이즈원 한국 앨범 BLOOMing 뮤직비디오 컨셉 트레일러가 공개됐죠. 아주 신비스러운, 예, 모습으로 노래는 공개 안 됐지만 뮤직비디오의 컨셉이 살짝 공개가 됐습니다. 일 분여 동안. 자, 그리고, 에, 불, 어, 십이월 일일이죠. 예, 블룸의, 에, 아이즈, 블룸 아이즈 트랙 리스트가 공개가 됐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곡이 Eyes, 두 번째 Fiesta, 세 번째 Dreamlight, 네 번째 아야야, 다섯 번째 So Curious, 여섯 번째 Spaceship, 그 다음에 일곱 번째 우연이 아니야, 여덟 번째 유앤아이, 그 다음에 아홉 번째 Daydream, 열 번째 Pinky Blush, 그 다음에 열한 번째 언젠가 우리의 에, 밤도 지나가겠죠. 이렇게 또 이게 기네요, 노래 제목이. 그 다음에 열두 번째 마지막 곡 Open Your Eyes, 이렇게 에, 열두 곡으로 Bloom Eyes라는 track list가 공개됐습니다. 여기서 이제 두 눈여겨볼 타이틀곡, 예, 두 번째 곡이죠. Fiesta. 에, 공개된 뮤직비디오도 Fiesta인 것 같습니다. 예, 조만간에 나오면은 또 여러분들한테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Fiesta라는 노래에 별표가 되어 있더라고요. 예, 요게 이제 타이틀곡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십이월 이, 십일월 이일 날 Bloom Eyes라는 track list가 공개된 거 여러분들한테 티엠아이로 또 전해드렸고요. 자, 같은 날 십일월 이일 날, 에, 아이즈원, 에, 그 트위치를 통해서 공개가 됐죠. 마리텔 시즌 투, 에, 촬영을 했습니다, 이날. 예, 그래서 아이즈원 멤버들 전원이 나왔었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내일이네요. 아, 내일 공개될 것 같습니다. 내일 아이즈원 많이 응원해 주십시오. 엠비씨를 통해서 아홉 시 반에 공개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많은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아, 아이즈원 금주의 티엠아이 뉴스 소식은 뭐 여러 가지 그 잡지 촬영이라든지 지금 그 보이시는 사진 있죠? 예, 사진이 예, I am인가? 예, 사진인 것 같습니다. 이게 이제 버전이 I am, I was, I will 이렇게 세 가지 버전이 있는데 요 I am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예, 참고하시기 바라겠고요. 예. 하여튼간 신곡 나오면은 여러분들한테 바로 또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아이즈원 소식은 여기까지 마치고, 그 다음에 프로듀스 사십팔 멤버 소식 및 금주의 아이돌 소식 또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시월 삼십일이네요. 로켓펀치의 할로윈 버전 빔밤붐이 공개됐습니다. 예, 할로윈 축제가 또 우리 한국에 예, 완전히 이제 상륙이 된 것 같아요. 예, 할로윈 버전의 빔밤붐이 공개될 정도면은 뭐, 예, 말 다 했죠. 어, 우리나라 축제는 아닌데 어떻게 또 우리나라의 분위기에 맞는 그런 축제로, 예, 이렇게 또 자리매김을 하는 것 같습니다. 저는 뭐 할로윈 축제에 참가해 본 적은 없지만, 예, 티비를 통해서 많이 봐왔기 때문에, 예, 그래도 상당히 뭐 젊은 친구들이 좋아하니까 그래서 저도 나름 좋습니다. 예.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시월 삼십일 타케우치 미유죠. 우리 그 타케우치 미유 양 내 타입이란, 에, 월간 윤종신 내 타입 지난주에 소개시켜드렸었죠. 아, 시월 삼십일 날 일본어 버전이 공개됐습니다. Japanese 버전. 그래서 일본어로 또 노래하는 버전이 나와서 좀 약간 사뭇 다른 느낌이더라고요. 예, 한국어 버전은 약간 한국어 발음이 약간은 아직도 서툴러서 약간은 좀 그런 게 있는데, 일본어는 이 친구가 또 일본 친구니까 일본어는 상당히 잘하는 편이죠. 그래서 아주 자연스러운, 어, 고품격의, 예, 퀄리티 있는 노래가 된 것 같습니다. 하여튼간 타케우치 미우양의, 예, 성공을 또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자, 오늘, 예, 금주의 아이즈원, 금주의 티엠아이 뉴스 소식 십일월 삼십일, 아, 십일월 삼일, 예, 열한 시 십사 분, 예, 시작한 지가 열한 시인데 그 한 십팔 분 정도, 십구 분 정도, 예, 지금 된 것 같습니다. 예. 하여튼 지금까지, 예, 스포츠국장이었어요, 여러분들. 다음 주에 한번 또 만날게요. 예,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백 명 좀 갑시다. 백 명. 자, 지금까지 스포츠국장이었습니다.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릴게요. 예. 안녕, 뿅.